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자, 오후에 에코프로를 좀 가져왔는데요. 에코프로 현 시간으로는 플러스 십팔 점 칠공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십이만 오천팔백 원에 좀, 어, 오후장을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장중한 때 한 시 오 분에 십이만 구천팔백 원을 찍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을 했죠. 물론 지금 밑꼬리를 달고 좀 밑으로 내려오긴 합니다만, 아침에 강력한 매수 물량들이 들어오는, 즉 외인과 기관들이 엄청난 매집을 통해서 현재 천칠백칠십억 이상을 동시에 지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에코프로가 코스닥 대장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서 앞으로도 이, 이 큰 대형 이 자금들을 유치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과연 지금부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오늘 자리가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좀 생각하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단발성 상승이 아니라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던 이제 추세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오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건 에코프로가 과거 이십삼 년도에 천삼백오십 퍼센트 삼십만 원까지 찍고 왔을 때 중간 매물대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좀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좀 물을 타서 이걸 수익으로 나올 수 있을까? 또는 어디까지 올라와서 자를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속에서 제가 그래도 자산운용부서에서 십 년 가까이 대형 자금을 직접 핸들링을 했습니다. 오늘 제 노하우 통해서 우리 선배님들이 가장 어떤 식으로 가야지만 수익을 좀 안전하게 지키고 또는 더 크게 낼 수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좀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에코프로를 오랫동안 가지고 계신 우리 개인분들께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고 전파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좋아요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 오늘의 상승세 뭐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 그죠? 뭐 우리 에코프로가 최근에 이 단기 상승들도 가져오고 뭐 눌림목도 있긴 했습니다만 좀 오늘의 상승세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현재 최근 매물대라고 하죠. 여기 해당 라인부터 여기까지, 즉 가격으로 따지면 칠만 원대 초반부터 우리 여기 라인에 붙어 보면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붙어 있는데 칠만 원 초반부터 A그룹과 이제 구만 원 이하, 그리고 구만 원부터 십일만 원 이하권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수익권으로 전부 다 전향이 되셨기 때문에 일단은 뭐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에코프로는 우리가 과거 요때였죠. 삼십만 천 원을 찍고 나서 이 년 동안 그 뒤에 전기차 캐짐 때문에 이 하방 압력을 오랫동안 받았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통 개인분들이 선배님들 우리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십오 퍼센트대까지는 그래도 눈 질끈 갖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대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해당 라인, 즉 이 년 전 해당 라인만 하더라도 바로 삼십 퍼센트대 이하까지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장기간 물려있는 물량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사실 이 해당 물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하죠. 자, 보시게 되면 유통 물량의 최소한 십오 퍼센트, 전체 유통 물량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상단에 계신, 어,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이십만 원대까지도 가지고 계신 게 이제 한 이 년 정도 가지고 계신 선배님들이시죠. 그러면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요, 에코프로가 바닥권에서 우리가 이에스에스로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서 로봇 섹터로 묶이면서 사실 더 이제 좀 상승예들이 있었는데 일 차 파동과 이 차 파동 중반에 들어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지금 수익권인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에 계신 분들, 여기에 계신 분들 모든 분들이 해피하게 마무리될 수 있는 부분들은 최소 지금부터 이전 고점 부근인, 즉 여기까지 이십오만 원까지 라인들은 도달해줘야 전략을 쓰던 아니면 수익을 극대화하던 뭔가 방법이 생긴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과거 영, 과거가 아니라 최근 영상, 즉 주말 영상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천장이 열려있는 건 사실이나 우리가 보통 요 라인대들 십오만 구천 원이 돌파하는 이 라인대가 되면 분명한 건 세력들 입장에서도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을 거야. 자, 오늘 같은 자리는 물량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자리다 보니까 대형 펀드들, 즉 우리가 뭐 모건스탠리라든지 또는 이런 롱펀드라고 하잖아요. 롱펀드들이 강력하게 매집을 이어가 주니까 여기서 물량 소화를 했지만 지금 여기 개인들 요 밑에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들어온 분명히 개인 간의 큰 손 계좌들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여기서 털고 나오는 이런 움직임들도 분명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모두 해피하려면 사실 한 가지는 뭐 확실합니다. 여기 있는 분들이 돈이 너무너무 많아서 한 방에 그냥 내가 가진 만큼 싹 들어와가지고 지금 뭐 이십만 원 평균 단가야. 지금, 어, 지금 단에서 지금 하단에서 엄청나게 매집해서 십사만 팔천 원, 십오만 원까지 하면 이 부분들 본절매 정도 가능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 년 동안 기다리면서 본절매만 돼도 나와야지라는 이 전략들이 기간 동안, 즉 이 추세적으로 지금 바뀌는 이 상황에서 다른 생각이 분명 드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도 동의를 하는 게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주말에도 한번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영상 작, 어, 주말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아, 지난주였죠. 장중 십이 퍼센트대 급등했을 때 요 자리였지 않습니까? 이때 기술적 상시, 아, 상승이 아니다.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뭐 불법 공매도에 일단 포착도 된 것도 있고 또 로봇 순환매부터 이에스에스까지 지금부터 절대 놓치면 안 된다 해서 십만 원 초반부터도 제가 잡아드렸고 실제 지난주 십만 원 이하에서는 제가 아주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건 뭐 말씀만 드렸던 건 아닌 거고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추세적으로 뭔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인데 여러분들 오늘 에코프로가 움직인 이유가 뭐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틀라스 배터리를 만드나 뭐 이런 얘기들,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틀라스를 만드는 얘기는 결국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로봇주들한테는 굉장히 좀 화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연결된 뭐 협동 로봇 또는 로봇 기자재 섹터에도 불을 붙일 수가 있는데 오늘 에코프로라든지 에이비엘바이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그러니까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주들이 움직인 건 결국 이 기술적인 상승이 아니라 바로 이 자금들, 그러니까 사 년 만에 지금 코스닥이 천이 넘었죠. 그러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지난주 금요장에 어떻게 됐죠?
역대 최상위의 금액들이 금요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코스닥 시장과 코스피 시장을 보게 되면 코스피 시장, 아, 코스닥 시장들이 엄청난 자금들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 보세요. 자, 요거 좀 확대하겠습니다. 보시면 기관들이 오늘 코스닥 시장에 칠천사백억 이상, 금융투자가 팔천오백억 이상 들어와 있고요. 투신들이 일부 매도하고는 있습니다만 아직도 기관들의 엄청난 자금들이 연이어 들어오면서 코스닥 활성화 대책에 지금 힘있게 지금 반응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현재 제약 바이오 섹터, 그리고 로봇 기자재 섹터, 지금 그리고 이 현재 어, 이 코스닥의 최상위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어, 비엠 같은 이차 전지 관련 주주들도 강력하게 지금 수급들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코스피 오천 포인트를 돌파하고 나서 지금 코스닥 시장을 바라보는 부분들이 바, 다른 게 천이백 스탁이 아닌 지금 뭘 바라고 있죠? 삼천 스탁을 가기 위한 준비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지 않습니까? 실제 삼천 스탁을 간다는 거는 꿈 같은 얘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작년 사월 달에 제가 영상 찍을 때만 해도요, 코스피 지수 이천사백이었습니다. 그러면 불과 결과적으로 딱 일 년 만에, 거의 일 년만, 일 년이 안 됐죠. 일 년이 안 됐는데도 이천육백 포인트를 올려서 이 부분들을 달성을 했는데, 그러면 코스닥 활성화 정책 때 지금 천 포인트가 넘어 있는 가운데 앞으로 이천 포인트 가려면 어떤 종목, 어떤 섹터에 돈이 들어와야지만 갈까요? 그죠? 대장주 쪽으로 수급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거예요. 그러면 에코프로 입장에서는 이차 전지, 그러니까 전기차 캐짐들이 끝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틀라스가 움직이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묶이기 시작, 묶일 수 있다는 얘기는 결국 에스디아이양 이 매출의 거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비엠 매출들이 오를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비엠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매출의 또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까? 에코프로가 지주사다 보니까. 그러면 에코프로 역시도 그간 하락했던, 즉 캐짐 현상으로 떨어졌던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 강력하게 동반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거기에 오늘 에스케이온에 대한 기사들도 분명 나왔죠. 에스케이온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해서 분명히 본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는 이런 결과치 때문에 이차 전지주에도 상당한 지금 바람들이 다시 좀 불고 있거든요. 그럼 엘에프피 자체가 뭡니까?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에코프로에 대한 재료가 전기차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재료적인 이런 방향성이나 확장성이 이에스에스부터 로봇줄로 확산될 수 있다는 건 원전 또는 반도체 움직임 다음에 또 한번 순환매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십만 원 이하에선도 기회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물론 순환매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변동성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지금 요것 때문에 많이들 주저들 하시는 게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시월 달의 거래량과 지금의 거래량들을 숫자적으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 한번 그어볼게요. 하향 패턴, 하향 패턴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라고 했는데요. 오늘 아시겠지만 오전까지는 거래량이 죽었다가 지금 이 오전 오후까지 거래량이 바로 이때였죠. 선배님들 십이월 팔일 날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새롭게 누군가 매집하는 흔적들이 다시 나타나고 있어요. 물론 우리가 누가 매집하는지는 알고 있죠. 외인과 기관인데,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십이만 구천팔백 원이 최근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이거 비싼데? 라고 생각하는 이 고점에 외인들이 강력하게 매물대 잡아간다는 얘기는 추세적으로 또는 수급, 즉 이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지금보다 최소한 더 들어올 수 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더 들어올지는 아무도 예측을 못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의 추세는 단기적, 어, 그러니까 기술적인 상승이 아니라 단기적 자금이 진입하는 게 아니라 분기 이상으로 자금들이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를 천오백 포인트까지 일단 만들려면 대장주의 수급들이 몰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지금 재료도 상당수 지금 따라서 들어오고 있는 게 어, 에코프로 관련해서 지금 보시면, 자, 올해 보시게 되면 이차 전지가 좀 자리를 비웠을 때 에이아이와 로봇 섹터들이 그 자리를 좀 차지했습니다. 그러면 코스닥 시장에서 어, 지금 이 삼 개월, 그러니까 지금 일 년 동안 평균으로 보게 되면 에이아이가 로봇이 사-, 어, 주가 상승률의 칠, 그러니까 일곱 개가 사실 에이아이와 로봇이고요. 이차 전지 지금 이, 이제 두 개, 세 조, 그러니까 에코프로 포함해서 두세 개밖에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로봇들을 더 올려서 이차, 이 지금, 어, 코스닥 지수를 맞출 것인지, 제가 기관 투자자라면 그동안 자, 과대낙폭 또는 그동안 바닥권인 종목들의 상승률이 훨씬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이차 전지라든지 아니면 제약 섹터, 그리고 요즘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그동안 좀 소외되었던 종목들의 자금들을 들어가는 게 전체적인 키 맞추기, 전체적인 상승이 더, 어, 더 좀 편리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런 라인에서 수급들만 받쳐진다면 재료적인 부분은 순환매가 분명히 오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이제 매도 타점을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가진 평균 단가에 있어서 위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일부 조정들이 들어오면 또는 일부 눌림이 오면 좀 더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시가 뭐 칠만 원대, 팔만 원대, 구만 원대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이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저는 뭐 제가 지난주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뭐라 말씀드렸죠? 전 주식을 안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선배님들이 너는 왜 주식 안 하냐, 너가 잘하, 뭐 잘하면 네가 하면 되지라고 하길래 제가 십만 원 이하에서 이 기회다라는 부분 때문에 제가 사실 실제 여기 평균 단가 보면 구만 오천 원이죠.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어, 육백, 한 칠백 가까이 구만 오천 원. 선배님들보다 아마 평단가가 높을 거예요. 지금 라인에 들어가서도 현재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지만 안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뭐 간다 간다 말씀드리고 나중에 이것 때문에 이분 보기에는 육백만 원이면 사실 큰 수치는 아닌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지금 이 타점에 그래도 일부 들어갔던 내용은 뭐냐면 중기적인 관점 안에서 십오만 칠천 원까지 일단 열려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십오만 칠천 원 뚫을 때 그때쯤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어 글로벌적으로 이에스에스 테마가 다시금 재부각될 수 있는, 즉 에코프로비엠이 완벽한 흑자 전환할 수 있는 삼 분기까지 이걸 보고 사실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선배님들도 지금 내가 매도에 대한 고민들이 있을 때보다는 어떻게 해야 내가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까? 이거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좀 높이 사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부분 뭐 제 영상만으로도 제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에코프로 영상들이 사실 조회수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뭐 유튜버들 잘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전 되게 팩트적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답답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절대 선배님들 어, 이 막연한 희망, 희망 고문 그걸로 사실 선배님들을 묶을 생각은 없습니다. 수익으로 전환되는 그 부분까지 잘 안내드릴 테니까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요. 아니, 영상만으로 부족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각 이제 요즘 워딩 자료 받아보신 분들 어떻습니까? 혼자서 판단할 때보다 나으시죠. 왜냐면 제가 선배님들 평단과 비중까지 분석해서 좀 이런 시장 상황이 요즘 변동성이 많다 보니까 이 시장과 곁들인 이런 전략들 또는 대응, 실전 대응 전략들은 분명히 혼자서 판단할 때보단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해요. 특히 타점적인 부분까지는 분명 저도 대형 자금을 오래 굴렸다 보니까 어 뭐, 뭐 좀 그래도 나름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타점들 또는 이왕 보내드리는 거 증권가 리포트라든지 이 증권가 찌라시들 너무 오픈소스에 매달리면 우리가 세력들한테 질질 끌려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까지 함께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신청하시고요. 신청하셔서 돈 안 받습니다. 다만 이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다음에 알람, 알람 설정하시는 거 이거 그냥 종 버튼 하나 누르면 되거든요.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이 세 가지가 유튜브 맞춤형 콘텐츠의 필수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더 많은 분들이 보신다는 얘기는 사실 지금 이 시장에서 우리 에코프로 오래전부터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할 수 있거든요. 이제 언제 나올지 고민될 수 있거든요. 더 많은 분들이 똘똘 뭉쳐서 함께 보셔서 결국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그때까지 제가 보좌 드릴 거고요. 그러므로 저도 더 많은 분들이 보는 얘기는 수익을 좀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수익 보는데 선배들 그냥 두지 않습니다. 열심히 보좌할 테니까 함께 윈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까지 완료 가능하신 분들은요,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세요. 그럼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이렇게 링크 뜰 겁니다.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 뜰 거예요. 그죠? 앞으로 에코프로 관련해서 뭐 대응 전략 받기를 원하신다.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자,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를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분석을 희망해 주시고 여기다가 에코프로 들고 계시잖아요. 에코프로 아니면 그다음에 평단과 비중을 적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칸은 형식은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선배님들이 궁금하신 거나 그동안 뭐 내가 이 종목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는 것 있으면 편하게 형식 없이 적어도 되니까 편하게 이용하시고 동의하시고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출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링크로 받다 보니까 연배가 좀 있으신 선배님들이라든지 링크 어, 터치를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번호, 제 번호를, 번호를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문자로 신청하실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여기 지금 이칠사일 사오일구 이 번호에다가 여기다가 에코라고 보내시면 에코프로 관련해서 대응 전략 늘을 거고요. 비엠이면 에코프로 비엠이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울러서 링크 상단 보시면 두 번째 이렇게 중복 체크 가능하게 만들어놨어요. 이건 뭐냐면 제가 사실 이제 종목 분석뿐만 아니라 요즘 여러 가지 사실 종목들 안에서 고민들 많으실 텐데, 제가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강의도 좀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십육 년도에 주도주, 즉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딱 한 종목만 찍어달라는 질문들 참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전 어, 이렇게 영상 중에도 종목들 툭툭 어, 추천을 드리죠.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저도 이제 개인 투자자잖아요. 보면 이 뭐 한 종목에 몰빵한다, 이 지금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시장 자체가 순환매가 빠르고요. 트럼프 어, 대통령이 지금 어, 집권해 있는 이 상황에서는 한 종목으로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결과적으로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섹터들 안에 좀 좋은 종목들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있죠. 순환매 안에서 이런 종목들을 퐁당퐁당 들어가시는 게 수익으로도 더 크지만 안전하게 전 낼 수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아예 일 분기부터 이 분기 넘어가는 요 시점까지 좀 핫한 메가트렌드 네 개와 종목들 갖고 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부터 추천드릴 테니 조금 더 시간 투자하시고요. 원치 않은 분들은 뭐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목표가는 분기입니다. 삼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 정도 했는데요. 사실 뭐 전 과하진 않다고 생각해요. 아시겠지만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에코프로도 과거에 주도주로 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해서 사실 거의, 거의 천삼백오십 퍼센트 갔기 때문에 분기에 삼백 퍼센트면 뭐 적당한 수치겠죠. 뭐 제주반도체, 한미부터 한화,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지금은 시가총액이 사십 조, 육십 조까지 올라있는 종목들이 텐배거, 천 퍼센트까지, 팔백 퍼센트까지 올라왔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분기적으로 삼백 퍼센트 어, 가능하다 지금 생각이 드시겠죠. 어떤 종목을 가야 될까요? 일단 전 네 가지 섹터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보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부터 로봇 섹터도 보셔야겠죠. 제약 섹터, 방산 조선 섹터, 이 네 가지. 지금 이 네 가지가 현재 안에서 굉장히 트렌드하게 순환매로 움직이고 있다는 건 선배님들도 이해, 어, 공감하실 겁니다. 그러면 자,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이런 모든 네 가지에 통틀어서 공통점이 말씀드렸던 대로 트럼프 대통령이에요. 트럼프 트레이딩. 자, 스타게이트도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시작을 했죠. 반도체부터 로봇 섹터로 행정명령을 준비하는 것도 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약 섹터도 약가 인하부터 해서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신속 허가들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도 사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국민에게 배포를 하기 위한, 즉 지지도 향상을 위한 공약 중에 하나였거든요. 방산조선 섹터 뭐 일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면 이 네 가지 섹터가 지금 뭐 오늘 보게 되면 뭐 제약 섹터, 로봇 섹터 또는 어 이, 이 안에 편중되어 있던 지금 이 차 전지 쪽으로 말리긴 했는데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 네 가지 트렌드가 트럼프 대통령 트렌드면 뭐 엄청난 롤러코스터가 있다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내려갈 때 있으면 강력하게 올라갈 때가 있고요. 거기에 안전장치로 말씀드렸던 이 코스닥 활성화 대책, 또 국민성장펀드 일 차 부분, 그리고 지금 가장 더 중요한 게 고객 예탁금입니다. 고객 예탁금이 들쑥 조금씩 빠지고 조금씩 들어오긴 합니다만 구십오조, 구십오조 안에서 움직이질 않고, 그러니까 구십오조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이번 주에 백조 원 됩니다. 그러면 이 엄청난 자금들이 과연 어느 쪽으로 몰릴까? 코스닥 대책이 됐을 때 어떤 쪽으로 몰릴까? 윤곽이 드러나죠. 이런 종목들 안에 세력들의 루틴만 찾아내신다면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생각해요. 제가 그동안 많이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거였죠. 자, 휴림 로봇. 우리가 휴림 로봇을 이십이 년도에 생각해 보세요. 자, 만 이천삼백이십 원까지 천백 퍼센트 올랐을 때 보시면 루틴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때는요, 삼, 사 개월 들면서 빠져나가고 있다. 즉 기계적으로 프로그래밍 된 것처럼 딱딱 맞춰서 빠져나가는 차트들이 눈에 띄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십삼 년도가 지나서는요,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갖고 있던 주도주 중에서 이런 루틴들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똑똑해졌어요. 그리고 자, 지금도 같은 종목으로 들어 올릴 때 보면 자, 어떻습니까? 여기서 삼백 퍼센트 들어올 때까지 루틴이 전혀 안 나오고 있죠. 되려 이 일부 물량만으로 변동 주다가 눌려주고 팔천팔백 원 넘어다 눌려주고 이만 원 돌파했다가 삼십 퍼센트 눌려주고 또 잠깐 움직이고, 그죠? 변동성이 심한 대신 뭐냐면 재료가 남아있다면 이 순환매 안에서 누적 수익으로 계속 따박따박 올려 천 퍼센트 이상 지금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휴림 로봇이 현재 누적으로 봤을 땐 천사백 퍼센트 이전 수익보다 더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종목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사실 한미반도체 역시도 이 년, 삼 년 동안 매집봉이 분명히 발생을 했는데 우리가 십구만 육천이백 원 들어 올리기 전에 이때 이십삼 년이죠. 보세요. 루틴이 먼저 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영민해졌어요. 그래서 이런 루틴만 파악하신다면 지금 자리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안에서 이미 실시간 방 운영하고 있는데 들어와 보셨죠? 비번 따로 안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이 안에서 제가 종목 추천만 드린 게 아니라 시장의 이런 뭐 흔들림 또는 시장의 변동성 여러 가지 안내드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드리면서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파는지 뿐만 아니라 시장의 변동성까지 같이 짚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 해당 방 제가 말씀드렸죠? 비번 따로 안 걸어놨으니 요거 두 번째 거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신청하실 분들 있죠. 여기다가 자, 자, 링크 보시면 숫자 이 번이잖아요. 에코하고 숫자 이 번 보내시면 해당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넣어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수익들 많이 내시고 수익 내시면 제 영상에 많은 응원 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요즘 보시면 제가 이제 무료 특강에 대해서 관심들 많이 가져서 너무 감사해요. 이제 무료 특강 뭐 매주 운영하는 이런 커리큘럼이 좋아서 들어오신다 뭐 이런 것보다는요, 제가 아무래도 현업에 좀 오래 있었다 보니까 이 자산운용부서의 노하우는 뭐 실제로 말하면 타점이겠죠. 그래서 이런 타점들에 대해서 어, 이 큐 앤 에이, 자, 그동안 온라인 강의에서는 궁금한 게 많아도 이거를 해소하는 게 쉽지가 않았다면, 자, 귀한 걸음 하신 만큼 그 자리에 오셨을 때, 자, 물려있는 종목이나 힘든, 힘듦이 있는, 즉 고민이 있는 부분에서 바로 솔루션을 적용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참여 원하시는 분들 옛날처럼 이 코로나 이전에는 이렇게 대강당에 모여서 같이 또 좀 했지만 요즘은 이제 소규모 단위로 그룹 강의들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초대권 드릴 테니까 뭐 장소가 협소해서 많은 분들 초대 좀 어렵고요. 한 주에 다섯 분 정도면 제가 그래도 좀 넉넉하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분 정도 초대권 보내드릴 테니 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여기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넣어드릴 테니까 담당자분들과 상의하셔서 본인 일정이라든지 또는 어, 이, 이왕이면 다홍치마로 특강, 뭐 마음에 드는 특강 있을 때 오셔서 좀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문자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 세 번째 거잖아요. 에, 숫자 삼 번을 올리시면 초대권 넣어드릴게요. 자, 요걸로 여러분들 부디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 또 오후 시장 보면서 추가 대응 필요하면 영상이나 또는 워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